오늘 저희들에게 주시는 하나님 말씀은 히브리서 십일 장 십삼 절로 십육 절까지입니다. 히브리서 십일 장 십삼 절로 십육 절까지 말씀을 봉독해 올릴 때 살아계신 하나님의 음성을 듣기를 바랍니다. 이 사람들은 다 믿음을 따라 죽었으며 약속을 받지 못하였으되 그것들을 멀리서 보고 환영하며 또 땅에서는 외국인과 나그네임을 증언하였으니 그들이 이같이 말하는 것은 자기들이 본향 찾는 자임을 나타냄이라. 그들이 나은 바 본향을 생각하였더라면 돌아갈 기회가 있었으려니와 그들이 이제는 더 나은 본향을 사모하니 곧 하늘에 있는 것이라. 이러므로 하나님이 그들의 하나님이라 일컬음을 받으심을 부끄러워하지 아니하시고 그들을 위하여 한 성을 예비하셨느니라. 아멘. 믿음으로 살다가 죽은 사람들입니다. 제목이. 너무 좀 이렇게 좀 고상한 표현을 써도 되는데 아주 그대로 믿음으로 살다가 죽은 사람들. 제가 성경책을 다 번역본 거를 다 가지고 있는데요. 모든 성경에 믿음으로 살다가 죽은 사람들이라는 표현을, 고상한 표현을 쓰지 않았습니다. 다 똑같은 번역을 했어요. 믿음으로 살다가 죽은 사람들. 저와 여러분들은 이 땅에서 가장 명예스러운 사람은 믿음으로 살다가 우리가 죽은 사람이 돼야 합니다. 아직 안 믿어지시면 네, 앞으로 믿기를 바랍니다. 우리 화면 하나 보시죠. 화면 말씀 하나 보겠습니다. 구레네 사람, 구레네라는 것은 원래 키레네예요. 오늘날 리비아 동부 지역을 말하는데요. 이 구레네 사람이 예수님이 골고다 언덕에 십자가를 지고 가는데 구경 왔다가 예수님이 십자가 가니까 이 구경 와 옆에서 구경하고 있는데 병사가 너 일로 와. 예수님이 너무 자꾸 넘어지시니까 이 구레네 사람 시몬이라는 사람을 이렇게 불러서 대신 십자가를 지워줬어요. 그래서 예수님 얼떨결에 얼떨결에 이 십자가를 진 사람이 구레네 사람 시몬입니다. 성경은 그들이 예수를 끌고 갈 때 시몬이라는 구레네 사람이 시골에서 오는 것을 붙들어, 강제적으로 붙들어서 그에게 십자가를 지워 예수를 따르게 하더라, 이렇게 되어 있어요. 시골에서 구경 도시로 왔는데 예수님이 십자가 지니까 구경하다가 십자가를 지웠다는 거예요. 여러분, 신앙생활 하다 보면 나는 기쁜 마음으로 순종하면서 하나님의 뜻을 따르지만 내 주변에 있는 사람은 뭐가 됩니까? 내 주변에 있는 사람은 불편해지는 경우가 많이 있어요. 나는 기쁨과 감사한 마음으로 여러 가지 기쁨 속에서 아, 선교사로 나갑니다. 선교해야겠다. 이 나이 들어서 선교사로 파송받아서 나가시는 분이 굉장히 많으세요. 근데 문제는 자기는 기쁜 마음으로 은혜 받고 선교사로 나간다고 했지만 가족들은 뭐가 되냐고요. 갑자기 아빠가 엄마가 어느 날 갑자기 선교사로 나가겠다니까 이 주변 사람들은 불편해지는 겁니다. 바로 이런 경우입니다. 예수님은 하나님의 뜻에 의해서 십자가를 지고 이렇게 가시지만 이 구경 왔던 이 구레네 사람 시몬은 갑자기 이게 불려가 갖고는 억지로 이게 지고 올라가는 이 시몬은 불편한 사람이 된 거예요. 요즘 말로 재수없는 사람이 된 겁니다. 그래서 주님은 나의 최고봉이라고, 제가 아침마다 묵상하는 주님은 나의 최고봉이라고 오스왈드 챔버스 목사가 쓰신 것에 보면 우리가 영적 생활을 하는 데 있어서 하나님의 뜻을 받들어 하나님도 만족시키고 사람들도 만족시키는 두 가지 일은 불가능하다고 되어 있어요. 무슨 하나님의 뜻을 받들어 사명 받들어서 이렇게 하, 하잖아요. 그럼 주변 사람들도 만족시키고 다 만족시키고 또 하나님도 만족시키는 두 가지 일은 불가능하다고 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영적으로 성장해 나가지 못하는 이유는 늘 영적으로 성장해 나갈 만하면 넘어지고 조금 업그레이드 할 만하면 또 넘어지고 좀 더 나아가려고 그러면 또 넘어지고, 그 이유가 뭐냐면 자세히 보시면 두 가지를 다 하려고 그래서 그래요. 주변 사람들도 다 만족시키고 무난하게 일을 처리하기 위해서 다 설득해갖고 다 만족시키고 주님이 나한테 주신 것도 순종하면서 그 길을 두 가지를 다 하려니까 이게 자꾸 올라가질 못한다는 것이죠. 그래서 사도 바울은 이 점에 대해서 분명하게 얘기해 주고 있어요. 갈라디아서 일 장 십 절 말씀 같이 한번 읽어보실까요? 시작. 내가 지금 사람들의 마음을 기쁘게 하려 하고 있습니까? 아니면 하나님의 마음을 기쁘게 해드리려 하고 있습니까? 아니면 사람의 환심을 사려고 하고 있습니까? 내가 아직도 사람의 환심을 사려 하고 있다면 나는 그리스도의 종이 아닙니다. 사도 바울이 사역을 하다 보니까 사람들에게 환심을 살려고 이 사역을 하고 있는 경우가 있어요. 사람들에게도 환심 사고 하나님의 말씀도 순종해서 두 가지는 할 수 없다는 것이죠. 그래서 사도 바울은 한쪽 길을 택하게 된 겁니다.
주님이 십자가를 지며 골고다 언덕으로 가실 때 구레네 사람 시몬은 잠시 동안 십자가를 대신 지었던 사람입니다. 대신 짊어지게 되죠. 그런데 하나님은 예수님의 이 순종 때문에 주변의 불편함을 당한 구레네 사람 시몬을 어떻게 해주셨습니까? 구경하다가 대신 십자가를 잠깐 동안 진 구레네 사람, 어쩌다 십자가를 지게 된 사람, 구레네 사람은 어떻게 해주셨나요? 하나님이 그에게 큰 은혜를 베풀어 주셨습니다. 초대교회에 교회에 쓰임받는 종으로 크게 이 구레네 사람 시몬의 가정을 축복해 주셨어요. 로마서 십육 장 십삼 절 보실까요? 예, 같이 한번 또 읽어보시죠. 주 안에서 택하심을 입은 루포와 그의 어머니에게 문안하라. 그의 어머니는 곧 내 어머니라. 사도 바울의 어머니, 영적인 어머니가 바로 구레네 사람 시몬의 아내였던 거예요. 그 루포는 그 아들이죠. 사도 바울이 영적으로 도움받고 했던 사람이 이 가정에서 나온다는 것이죠, 여러분. 하나님은 불편함을 초래하면서 하나님의 뜻을 받들어 나가는 사람 옆에 있다 보면 힘들어요. 제가 우리 준용이 민용이한테 아유 너 나 잘못 만나갖고 맨날 툭하면 불러 나와요. 민용아 나와라, 같이 춤추자, 뭐하자. 아 미안하다 미안하다. 쭈삣쭈삣 나오면서도 잘 따라 주었죠. 그런데 하나님은, 저는 믿고 있습니다. 하나님은 그 가정을 축복하시고 그 가정을 인도하시고 점점 나아가게 하시는 것을 저는 믿고 있어요. 하나님은 주변을 불편하게 만드시는 분이 아니라 내가 순종하면서 나아가잖아요. 그럼 내 주변에 있는 사람은 좀 힘들어요. 왜냐하면 도와줘야 되잖아요. 헌금도 좀 해줘야 되고 도네이션도 좀 해줘서 북돋아 줘야 될 거 아닙니까? 주변 사람은 힘든데 그러나 그 주변 사람은 하나님이 책임져 주세요. 은혜를 베풀어 주신다는 것이죠. 오늘 본문 히브리서 십일 장은 믿음장이라고 할 정도로 믿음장. 믿음에 관해서 공부하고 싶다면 이 히브리서 십일 장을 봐야 되는데 여기에는 이스라엘의 대표적인 믿음의 조상 세 사람이 족장이 나옵니다. 아브라함, 이삭, 야곱 이렇게 나와요. 이 사람들은 다 어떻게 살다 갔냐면 다 믿음을 따라 살다가 죽은 사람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믿음을 따라 살다가 죽은 사람들. 당시 사회에서 제일 존경받는 사람은 믿음 따라 살다가 죽은 사람들이 최고의 존경받는 사람들이에요.
모든 성경이 한결같이 똑같이 번역되어 있어요. 믿음을 따라 죽은 사람들. 여러분들 이 땅 위에서 이제 사는 방법이 나오는데, 이 땅 위에 사는 방법이 나오는데 믿음을 따라 이 세상을 떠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다른 거 없어요, 여러분. 여러분 영상 십사 도에서 얼어 죽은 남자 이야기 아시죠? 영상 십사 도에서 얼어 죽은 남자 이야기. 러시아 철도국 직원 한 사람이 냉동차 속에서 일하다가 문이 닫히는 바람에 냉동차 안에 갇히게 되었습니다. 여러 방면으로 도움을 청했지만 이미 너무 늦은 밤이었기 때문에 아무도 그를 발견하지 못하고 그는 아무에게도 구조하지, 구조되지 못하고 밤새 죽음에 대한 공포 속에서 냉동차 안에 갇히게 되었습니다. 다음 날이 되어서 직원 한 사람이 냉동차 문을 열자마자 어떻게 돼요? 그는 이미 동사한 후였다는 것이죠. 그런데 냉동차 이게 안쪽 벽에 보니까 이게 메모 같은 게 돼 있어요. 추정되는, 그가 기록된 것으로 기록되어 있는 추정된 그러한 기록이 되어 있는 거죠. 뭐라고 써 있냐면, 몸이 차가워온다. 그래도 기다릴 수밖에 없다. 차츰 몸이 얼어온다. 이제 정신이 몽롱해진다. 이것이 나의 마지막일지도 모른다. 이런 글을 썼어요. 사실 그가 갇혀있던 냉동차는 고장났어요. 그래갖고 실제 내부 온도는 섭씨 십사 도에 불과했습니다. 그리고 환기구도 있었어요. 그래서 공기가 부족해서 그런 것도 아니에요. 다 있었, 버틸 만한 산소도 충분히 있었는데 결국 그가 죽은 원인은 미리 포기해버린 거예요. 자기 암시. 아, 이제 어려울 것이다. 나 얼어 죽게 생겼다. 나 이제 안 된다. 나 이제 그만, 응? 정신이 몽롱해 온다. 정신 차리면 되는데 정신이 몽롱해 온다. 이것이 나의 마지막일지도 모른다. 응? 자기 암시. 자신이 냉동차 안에 죽을 거라는 것을 미리 앞서서 자기 설정을 해놓는 거예요. 나쁜 방향으로. 그래서 죽음으로 몰고 간 것이라는 얘기를 합니다. 주님은 우리가 이 땅에서 살 때, 아, 나는 믿음이 없어, 나는 약해, 이렇게 살지를 원치 않으세요. 어떻게 사냐면 믿음을 따라 살기를 원하세요. 믿음을 따라. 음? 그걸 갖다가 오늘 본문에서 여러분 너무나 많이 읽었던 성경이시지만 믿음을 따라 사는 것을 알려주고 있어요.
구레네 사람이 어떻게 살았습니까? 구경 왔다가 십자가를 졌어요. 그리고 네, 알겠습니다. 십자가 지겠습니다. 이렇게 말한 사람이 아니에요. 너 일로 와. 억지로였지만 너 일로 와. 십자가 빨리 져. 강제였지만 몸을 움직여서 행동했다는 것이죠. 믿음이란 여러분, 입으로 하는 게 아니라 지식으로 하는 게 아니라 나의 몸을 움직이는 것이 믿음이라는 것이에요. 그 자리에 앉아서 입으로 모든 것을 하고 생각으로 모든 것을 하고 움직이지 않는 건 믿음이 아니라는 것이죠. 믿음을 따라 산다는 것은 내 몸을 움직이면서 사는 거예요. 그래서 십일 장 일 절에 보면 믿음은 바라는 것들의 실상이라는 것이 내가 바라는 것들을 따라서 움직이는 거예요. 나를 오늘. 내가 좀 더 잘 살기 원하면 어떻게 그런 믿음을 갖고 있다면 움직이셔야 돼요. 움직이셔야 돼요. 아무런 움직이지 않고 미리 자기를 설정해. 아유, 나는 좋은 대학교 안 나왔으니까 자기를 설정해 놓는 거야. 나는 몸이 아프니까 나는 일할 수 없어. 다 설정을 해 놓는 거예요. 미리 아웃라인 폼을 만들어 놓고 거기에다 자신을 갖다 맞추는 겁니다. 안 돼, 못해. 나는 이제 좀 있으면 얼어 죽을 거야. 아, 아무도 나를 구하러 오지 않으니까 나는 이미 죽은 목숨이나 다름이 없어. 움직이는 겁니다, 몸을. 자기가 평소에 훈련받은 대로 움직이는 거예요. 이병헌 주인공이 나오는 비상착륙이라는 영화가 있어요. 한번 보세요. 비상착륙. 요즘 그게 유행입니다. 비행기 테러가 발생했어요. 그래갖고 비행기 안에 있는 사람이 다 죽게 돼서 착륙, 비상착륙을 하려니까 아무도, 아무도 착륙을 허락하지 않아. 왜냐하면 거기에 바이러스가 퍼져갖고 그 비행기에 바이러스가 퍼지니까 자기 나라에 착륙하면 거부, 안 되니까. 심지어 우리나라에서도 착륙하지 못하게 데모해. 착륙하지 말라고. 조종사 생활하다가 고생한 이병헌, 주인공 이병헌이 이렇게 손님으로 탑승했다가 기장, 뭐 다들 바이러스 걸려갖고 죽게 되는 상황이 되니까 자신이 대신 조종간을 잡고 착륙을 하는데 이미 기름은 다 소비돼갖고 착륙할 데가 없는 거예요. 그래서 결론을 내리지 않습니까? 거기 비행기에 있는 사람들이 자기네 나라 백성들도 착륙하지 못하게 하니까 데모하면서 일부는 착륙하라, 일부는 안 된다, 저들은 우리나라 백성이니까 착륙시켜야 된다, 또 일부는 안 된다, 바이러스 가진 저 사람들이니까 위험하다, 막 데모하고 공항마다 막 데모하는.
그러다 결국은 어떻게 봅니까? 결정합니다. 우리 착륙하지 말고 우리가 따로 그냥 하자. 그래갖고 막 비행기를 선회하면서 착륙을 안 합니다. 그런데 그 바이러스 예방주사를 백신을 맞은 사람이 자기 아내가 그 비행기 타고 있으니까 대신 맞아서 좀 살려달라는, 그래서 보니까 깨어난 거야, 바이러스. 그래갖고 착륙해서 좋다는 허가를 받고 보니까 비행기에 기름이 없어갖고 급하게 됐어요. 저기 원하는 데까지 못 가. 그런데 그 조종사인 조종사가 평소에 훈련받은 공항을 알고 있는 거예요. 평소에 자기가 옛날에 조종사 시절에 훈련받았던 거기에로 착륙을 시도하려고 가게 됩니다. 그래서 기름도 떨어지고 모든 것이 정지했지만 바람의 영향을 이용해서 그 공항은 내가 옛날에 훈련할 때 보니까 바람이 이쪽으로 불었다가 이쪽으로 붑니다. 역풍을 이용해서 착륙하면 됩니다 하면서 착륙을 시도하게 됩니다. 결국은 다 살았어요. 믿음은 여러분 어떻거나 어떻거나 이제 우리 죽었구나 이것이 아니라 옛날에 훈련받았던 것을 생각해내고 어떻게 하는 것이 가장 지혜로운 길인가 자꾸만 생각도 하고 몸을 움직이는 겁니다. 모두가 쓰러져서 할 수 없다, 이제 우리는 죽었구나. 그런 상황에서도 몸을 움직여서 나아가는 것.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그 말씀대로 살아보려고 애를 쓰는 거예요. 저희들 훈련 교재로 훈련을 많이 했지 않습니까? 공부 많이 했잖아요. 그런데 중요한 것은 그렇게 살아보려고 얼마나 고민을 해보셨는지요. 성경은 저희 다 부분이 하나님이 말씀하셨는데 말을 안 들으니까 인간과 하나님 사이에 갈등 구조로 되어 있어요. 못하겠어요. 해야 된다. 못하겠어요. 해야 된다. 이런 구조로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성경에 나오는 인물을 공부하다 보면 못하겠어요 하더라도 억지로, 구레네 사람 시몬처럼 억지로 그냥 구경이나 좀 하고 가자, 재밌으니까 하다가 그냥 십자가를 지는 그런 경우가 많이 있죠. 그래서 먼저 한국에 다니던 교회의 한 청년이 지금 목사님이신데, 친구가 교회에 다니니까 교회를 다니면 안 좋다는 생각을 가지고 있어서 구원하기 위해서 자기가 교회에 들어왔다가 지금 목사가 됐어요. 이상한 종교에 빠져서 재산도 날리고 고생할까 봐 딱 왔다가 친구를 구해야겠다, 저 교회에서 내가 탈출시켜야지 하는 마음으로 왔는데 지금은 자기가 목사가 되어 있어요. 너무 열심히 일하는.
그렇게 이제 우리는 그렇다면 어떻게 믿음으로 따라 살다가 죽을 수가 있을까요? 오늘 십삼 절에 나와 있습니다. 오늘 본문을 보시죠. 예수님이 우리가 이 땅에서 어떻게 살아야 되는지, 어떻게 믿음을 따라 살았는지, 이 사람들은 다 믿음을 따라 죽었으며, 이 사람들이라는 것은 저희보다 먼저 간 선조들, 믿음의 선조들이에요. 저희 부모님도 되고 할아버지 할머니도 되고 다 믿음의 선조들은 믿음을 따라 죽었는데 약속을 받지 못하였을 때 그것들을 멀리서 보고 환영하고, 약속을 받지 못했다는 말이 뭐예요? 하나님이 음? 약속 안 해주셨다는 뜻이 아니라 이 땅에 살아가는 동안에 기도했던 제목들이 다 안 이루어져요. 음? 이 땅에 살아가는 동안에 모든 것이 다 열매 맺고 다 이렇게 되면 좋은데, 내 눈앞에서 다 보이면 좋은데 그것을 다 볼 수가 없어요, 저희들은. 특히 우리 자녀들을 위해서 기도할 때 그 자녀가 성공하는 모습 다 보고 손주까지도 다 성공하는 모습을 보고 이 세상을 떠나면 좋을 텐데 그렇게 안 될 수가 있어요. 약속은 받지 못했다는 것이 하나님이 약속해 주셨다는 것이 아니라 우리가 그 소망을 가지고 약속했던, 하나님이 약속해 주셨던 것을 우리 눈에는 다 안 볼 수가 있어요. 그러나 그것들을 멀리서 보고 환영하며 이 땅에서 어떻게 살아가야 되나요? 또 땅에서는 어떻게 살아가야 되는지. 여러분, 여행객으로 살아가라는 겁니다. 나그네요. 여러분 말씀 안 하셔도 여행 많이 다녀보면 여행객이 어떻게 살아가는지 알죠? 과거에 여행을 갔는데 그 호텔에서 좀 이렇게 방을 하나 못 마련한 거예요. 그래갖고 어쩔 수 없이 방을 하나 빼줬는데 스위트룸을 준 겁니다. 스위트룸을. 그래서 이제 다른 분한테 들어갔는데 그분이 이제 거긴 안 되고서 아, 기, 기분이 안 좋다고 저보러 들어가래서 제가 들어갔더니 당시에 스위트룸이 저희 집보다 넓었습니다. 나 잡아봐라 하고 뛰어다니면 한참 가는, 가더라고요, 방이, 문이. 야, 너무 좋아서 떠나기 싫었어요. 좀 더 오래 있고 싶었는데 약속된 날이 되면 체크아웃을 하고 짐 싸들고 가야 됩니다. 이렇게 살라는 거예요. 아무리 이 땅이 좋아도 나그네, 외국인이라는 것은 남의 나라, 응? 남의 나라 떠나야 돼요. 짐 싸들고. 여러분 여행 가보시면 짐 싸는 거 쉽지 않으시죠? 그러나 거기서 살 수가 없어요. 떠나야 돼요. 이 땅에서 우리 주님은 그렇게 살라는 겁니다. 응?
그래서 여행지로 옮기니까 예수님은 항상 제자들에게도 말씀하셨어요. 제자들을 파송하시면서 뭐라고 그랬나요? 마가복음 육 장 팔 절 구 절을 한번 보시면, 아, 같이 한번 읽어보시죠. 시작. 명하시되 여행을 위하여 지팡이 외에는 양식이나 배낭이나 전대의 돈이나 아무것도 가지지 말며 신만 신고 두 벌 옷도 입지 말라. 이 성경을 문자 그대로 해석하면 어떻게 되나요? 음? 옷 두 벌만 있어야 돼. 신발만 가지고 그 지팡이. 여기서 말하는 뜻은 다음 떠날 준비하라는 거예요, 여러분. 응? 우리 고향 갈 준비하라는 거예요. 고향에, 본향. 가장 필요한 이 땅에 신만 신고 두 벌 옷, 배낭, 전대 다 필요 없고 지팡이, 옷, 신발 이렇게 가지라는 거예요. 걸어다닐 때 필요한 것, 겉, 입을 것. 응? 거기 거하면 하나님이 다 주신다는 거예요. 살 수 있도록. 호텔에 여러분 들어가시면 다 이렇게 주지 않습니까? 다 심 다 바꿔주고 다 바꿔주고. 저렇게 여행 가서 호텔에 들어갈 때마다 이 말씀이 생각나요. 아, 우리가 이 땅에서 어떻게 살아야 되는지, 여행객으로, 나그네로, 외국인으로 살아야 되는구나. 한국 갔는데 이 한국에 원래 살던 데인데도 이게 외국인 같아요. 어떤 날 가보면 내가 외국인으로, 아, 이게 이 말씀. 이 땅에서 믿음을 따라 사는 것, 이렇게 살라는 것이죠. 삶의 자세가. 그 다음에 믿음을 따라 죽었다는 것은 어떤 것인가요? 우리가 이 세상을 떠난 다음에 어떻게 될 것인가를 믿으시라는 거예요. 오늘 십육 절 말씀 보면 한 성을 예비, 살 곳을 이미 예비해 놓으셨다는 것이죠. 그러니까 이것은 우리가 가보지 않아서 아니 나는 몰라 몰라 하는 것이 아니라 어떤 분은 끝까지 안 믿으세요. 이것이 있다는 거. 한 성을 예비해 놓으셨다니까요. 걱정도 없고 슬픔도 없고 그 모든 고통이 없는 곳을 예비해 놓으셨다는 것이죠. 그래서 이 믿음으로 살라는 거예요. 이 믿음. 아, 우리가 이제 곧 떠나야 되는데 이 성이 우리가 예비되어 있구나. 하늘나라가 우리한테 예비되어 있구나. 자기 암시로 아 그런 게 없어 이렇게 폼을 잡아놓으시고 이 땅이 예비되어 있다는 소망을 가지시고 본향을 향해서 걸어가라는 겁니다.
믿음을 따라 산다고 하는 것은 진짜 고향을 사모하며 사는 것을 말합니다. 이 땅에 우리들이 살아가는 모습이 그 어떤 모습이 아니라 믿음을 따라 살아가기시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마지막 말씀 한번 보시죠. 베드로전서 일 장 십칠 절 말씀입니다. 같이 한번 보시죠. 시작. 외모로 보시지 않고 각 사람의 행위대로 심판하시는 이를 너희가 아버지라 부른즉 너희가 나그네로 있을 때 두려움으로 지내라. 하나님이 우리를 이 땅 위에서 살게 하시는 것을 우습게 보지 마시고 하나님의 도움, 주님의 도우심으로 살아가는 것. 배가 바다에 나가면 그 돛단배의 바람의 힘을 이용해서 가는 것, 그것이 얼마나 큰 힘이 되는 건, 그런 마음으로 그런 자세로 살아가라는 것이죠. 두려움으로 지내라는 것, 공포스럽게 살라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 아버지를 바라보면서 의지하고 더 나은 세상이 있구나 하는 것을 바라보면서 사시라는 겁니다. 이 시대에 지금 꼭 필요한 말씀이라고 생각합니다. 우리 모두 믿음으로 살다가 죽은 이 세상을 떠나시는 여러분 되시기를, 우리 모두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십시다. 하나님 아버지, 지금은 온통 세상 주변이 안 좋은 일만 많이 생깁니다. 각종 재앙과 어려운 사고와 힘들어하고 있는 많은 유가족들을 주변에 대하게 됩니다. 그래서 우리도 소망을 잃어버리고 공포의 분위기 속에서 혹시 두려우면서 나의 신앙을 갖지 못하고 흔들리고 있는 것은 아닌지 돌아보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이미 우리에게 약속하신 그 놀라운 약속의 말씀 붙잡고 저희들 믿음으로 살게 하여 주시고 믿음으로 살다가 이 세상 떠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미 예비하신 하나님 나라의 그 한성을 우리는 믿사옵나이다. 그곳에 가기까지 이 땅의 삶이 힘들고 어렵고 우리를 나약하게 만들지라도 두려워하지 않게 하시고 날마다 한 걸음 한 걸음 주님이 원하시는 그 나라 향해서 걸어가는 저희가 되게 해달라고 오늘 들은 말씀과 함께 우리 모두 잠깐 같이 기도하는 시간 갖겠습니다.
사도 바울이 오호라 나는 곤고한 사람이라고 부르짖은 것처럼 우리의 곤고한 우리의 심령 가운데 주님 오셔서 우리를 아버지 하나님 믿음으로 회복시켜 주셔서 오직 믿음으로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주변의 안 좋은 소식을 통해서 내 자신이 이미 아버지 하나님 안 좋은 일을 모든 것을 설정해 놓지 말고 모든 것을 넘어서 승리하신 우리 주님을 바라보게 하시고 그 믿음 따라 나아가게 인도해 주시옵소서. 천국의 소망을 바라보며 나아가게 해 주시옵소서. 오늘 우리의 삶이 어렵고 힘들고 우리를 가만 내버려 두지 않더라도 오 주님, 믿음으로 말미암아 나아가는 저희들 되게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오직 믿음으로 승리하게 도와주시옵소서. 믿음으로 목회하게 하시고, 믿음으로 우리 가정을 이끌게 하시고, 믿음으로 기업을 이끌게 하시고, 믿음으로 삶의 일상의 모든 것들을 아버지 하나님 움직이며 행동하며 실천하며 나아가게 도와주시옵소서. 성령님 붙잡아 주심을 믿사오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